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물속.
아니, 햇빛. 아침에 일어났어. 아, 너무 싫어.
오, 안녕.
왜? 일본으로 갑니다.
공항인데 음. 탑승 부족.
나 비가 좀 와요.
음, 비가 좀 오는데 잘 갈 수 있겠죠? 단단단 딴키호테. 우리 잘 한번 해봐요.
체결.
나마비루.
비가 와요. 비가. 비가.
그 맑은 하늘.
음.
어, 제발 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んにちは。 짜장면 아니데, 짜장면 아니데스.
짜장면.
여름 데스.
시준이의 일본 도전기. <laughs> 시준이의 일본 도전기.
수영이잖아?
<laughs> 마라톤 하는 것 같아. 뛰니까.
우리가 제일, 우리가 제일 늦어.
자, 지금 티켓을 수령하러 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늦었어요. 하품하고 계시죠?
아, 자꾸 비행기에서 자는데 이렇게 경련했어.
응.
아, 봤어?
<laughs> 아니?
경련하는 거?
나도 자느라 몰랐어.
팔십 미터 나왔습니다. 오래 가지 마세요.
네.
오래 가지 마.
<laughs>
한다고요? 이거?
저는요. 아니요, 이거요. 어, 저 이거 뭐 키위야?
매직이잖아.
아, 나 이거, 이거, 이거.
응. 청포도?
응.
백육십 원이죠?
<laughs> 육십 원인 이거? 백육십 원.
백육십 원이잖아요. 그쵸?
천육백 원, 거의 천육백 원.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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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삐.
일, 야.
맞습니다.
우와. 오, 시원해요. 음, 음. 일본 첫, 첫 저기 사 먹는 거.
공공환 후원.
음, 오이시.
엄마의 맞아요. 신났어요. 신났어요.
추가잔?
<laughs> 오 학년 같았어요.
Let it be light again. Let me see the light again. All I need is love. Please take me back from darkness. Day and night and night and day. Starlights are fading far away. Been waiting for your love. Please shine.
뭔가 오늘 그냥 편의점 말고 밖에서 먹고 싶은데?
<laughs> 지금 드디어 밖에 나왔어요. 일본의 공기는 어떤가요?
약간 달, 달아요.
알아요?
달기, 달기, 달기.
일 일차 숙소.
밥 먹으러.
그냥 길 가다가 들어온 곳인데 이건 꼬치집이에요. 닭. 어, 약간 닭을 먹을 거예요. 닭꼬치. 지금 약간 심장 쫄깃. <laughs>
뭐든 나와야 되는데, 아, 이름 아예 모르니까.
그래도 일본의 라멘.
나마비루 잡내는
어? 시가 찌는
잡내를 딱 잡아주면서 그리고
먹어보세요.
뜨거워요, 조심해.
음.
그, 먹은 게 없어서 다 맛있어.
인정. 은지가 가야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응.
응. 사이드 메뉴.
왜요?
사이드 메뉴도 오천 원이었어요.
음, 비싼 거야?
조금 싼 편이죠? 왜냐면 한, 한국에서 먹을 때는 팔천 원 해야 가라하게 먹으니까.
응, 어. 응. 뭐부터 먹지? 뭐부터 먹을까요? 골라봐.
아, 이거.
진짜? 나 이거.
짠.
음. 우리밖에 없어.
뭔가 우리, 우리 세상. 우리 세상.
엄청.
아바비.
아, 진짜에. 원래 막 보통 편의점에서 이만큼 사서 먹잖아. 이거 먹어.
나 그 생각하고 왔는데.
예.
이, 이일차.
이 차 벌써 이 차.
응. 가보자.
이게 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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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부셔보자.
컨디션 지금 최상. 이따 봐요. 그랬어. 안녕.
여기는 현재 신주쿠역. 호빠죠.
<laughs> 아, 이럴 수가.
호빠, 호빠, 호빠길. 여기도 호빠길, 저기도 호빠길.
와, 그 사, 그 얼굴을, 얼굴 많은 데를 찍어야 됐어. 이렇게 픽하는 거지.
그래가지고. 현재 우리는 롯폰기역을 가요. 롯폰기역을 가가지고 그, 여긴 가서 라멘?
롯폰기로 꾸구 꾸구.
유자 라멘이 있대요. 저희 거기 있잖아.
네, 맞아요.
유자 라멘. 도에이, 도에이, 도에도선 그 공도 가이몬 방면. 그래서 이쪽으로 아마 갈 거예요. 제가 내가 봤을 때.
네, 네, 맞.
Thank you. Please not to forget to take your card.
음.
자, 하나 갖고 들어가 볼게요.
여기로 가는 거 맞아요?
이곳이.
맞죠?
일단 자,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요?
여기에요.
예.
지나가는 열차만 네 대 봤어요.
나 혼자 왔어요. 그지? 혼자 왔는데 빛이 떴네.
어, 나도 물광 피부 이렇게 물광 피부에서 다녔다. 다리 봐봐야죠. 이렇게 찍어야 된단 말이에요. 네. 표를 찍어, 표를 해야죠, 표를. 네, 표를 어떻게 할 거, 저기, 어떻게 해볼 거예요? 칠 번이요? 아니, 여기 있잖아요, 칠 번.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일로 가야 됩니다.
네, 이, 이 바람을 느끼면서 한번 가봅시다.
어, 맞네, 맑아졌어, 맑아졌어.
어, 맑아졌어.
졌어!
날씨가 너무 좋아.
좀, 근데 좀 춥다.
아, 나 좋은데?
그래?
추운 게 아니고 날씨가 선선해.
좀 춥다.
아니야, 선선해. <laughs> 아까 더웠잖아. 아까 생각해봐.
나중에
홍치야.
그래도 이렇게
어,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잖요.
아니요.
어, 참이슬.
어디?
저 뭐야?
오!
약간
참이슬이 있어요.
발견했어.
출장이 있나봐요. <gasps> 킹 있어요.
웨이팅 얼마나 하겠어?
잠깐.
잠깐만.
뭐 와규를 못 먹네 이거 와가지고.
네. 일본의 헬스장 그거 아니야? 홍보? 아, 근데 조금 그런데. <laughs> 어, 너무.
너무 그 자극적이야. 너무 너무 밖에 아니고.
<laughs> 어, 음, 참이슬.
어.
진로, 진로.
아, 그러네요. 참이슬 그, 매, 그거네, 매장이네.
이건 완전 고급져요. 미, 미, 미슐랭, 미슐랭, 미슐랭 맛집. 엄청 고급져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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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쟁반이 대박이에요. 맛있겠, 맛있겠죠?
너무 완전 춥네.
찍었어요? 마, 맛이 어땠어요?
아, 너무 아주 느끼해요.
느끼, 느끼, 지금 느끼, 느끼 천국인데 이럴 때 김치죠.
속이 니글거리고요. 김치.
김치랑 이렇게 좀 입가심으로. 맞지요?
깍두기, 깍두기가 너무 땡겼어요. 깍두기.
깍두기.
깍둑, 깍둑.
깍두스죠, 깍두스. 근데 지금 네.
근데 여긴 약간 오늘 비 올 줄 알았단 말이지.
그렇죠. 근데 지금 여기 햇빛, 태양광.
근데 이렇게 햇빛이에요.
맞지요? 날씨 그래도 좋은 거, 비 오는 거보다 낫잖아요?
완전 이거를 원했죠?
그렇죠? 내가 좀 더 힘내볼까요?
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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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대나무 숲. 좋은데?
<laughs> 맞아요?
<laughs>
그렇네.
에이. 스하하하하, 스하하하. 어디로 가요?
음, 지금 약간 산책하는 느낌이거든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네.
약간 산책하면서 이 거리의 풍경을 즐겨보는 거예요.
아, 네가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어서. 아니, 여기 일본이니까 일본 노래 셋미삥 뭐야? 가나 가나 카나 카나티 저저저 노래나. 커피 한 잔 먹을까?
졸리죠?
네?
졸리죠?
아니요.
졸리죠? 졸리잖아요. 근데 <laughs> 편의점 가서 이거 하나 샀어.
아, 그래요? <laughs> 어제 이어서 이거 하나 샀어요.
<laughs> 하나 샀어요.
이게 그렇게 유명하더라고요. 이거 뜯어볼게요.
아, 네. 네.
뜯었는데 일단은 향이
어, 나, 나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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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먼저 먹어볼게.
자. 별빛이 내린다. 샤라라라라라라
와, 맛있다.
샤라라라라라
그, 머리가 띵할 것 같아. 이게
샤라라라라라.
얀정국.
사진 촬영 뭐라 하지?
写真ください.
아니 일본 사진
写真お願いします. 写真 photo 해야 되지, photo.
すいません。 Photo please.
도쿄타워의 현실. 디디디디디.
메짜 메짜.
<laughs> 이런 광경을 보다니.
어,
우리도 할 걸 그랬나?
야,
그럼 치워주고.
<laughs> 자, 나는 뭐 근데 자기 이제 못하지.
치워주고, 치워주고. 응. 나 이제 치워주고. <laughs> 도쿄 와서.
여기 청계천이잖아요.
전 같아요.
네? 여의도에 있는데 회사 많, 여기 회사 많잖아요. 스시잔마이. 스시잔마이 데스까? 아, 초밥. 초밥이 여- 그 일본어 초밥이나요? 아니죠.
스시.
아, 스시, 스시. 스, 스시, 스시랑 나마비로.
이건 뭐야?
이건 나 단품인데 하나에 삼천 원 냈습니다.
근데 이거 하나씩은 못 시키지.
단품 시켜도 됐어요.
지금 초밥집에 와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약간 조금 지쳤죠? 약간
שמוכרת freeze, שהוא עושה freezing.
<laughs> 호기심, 호기심 가득. 트라키 왕양. 트라키 왕양.
오코노미야끼를 못 먹으니까 다른 거를 어디서 먹냐.
아, 오코노미야끼를 먹고 싶은데 못 먹어서 이렇게 풀이 죽었어요.
久しぶりです.
이사시보리. 나마비루. 이게 작은 거, 큰 거 이렇게 두 잔 시켰어요. 맞습니다.
이건 점심, 늦은 점심인가? 늦은 저녁. 아, 이른 저녁. 맵짜 맵짜 까와이.
끼용, 끼용, 끼용.
도쿄 때
끼용, 끼용. 돈키호테. 여기로 가야 되는 거죠?
이따 갈 것이에요.
응. 아니, 좀 이번에는 조금 달달한
옥수.
저건 주자. 또 아까 먹었던 거.
아, 이거. 아, 이거 맛있었는데.
먹고 또 먹어. 그래. 오케이. 뭐. 막내 이따 저녁 먹을 거니까. 맞지요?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밀크티 같은 그런 거 같은데?
아, 약간 이런 느낌이죠.
맞지요?
이거 뭐야? 우유인가?
나 이거.
뭔데?
나 치열하겠지.
아, 되게 두 개, 두 개째, 두 개째. 아, 얼굴 상태가 왜 이래?
사상 최초 돈키호테 포기, 포기에서 나옴.
<laughs> 사상 최초.
냄, 냄새 이슈, 사람 많은 거 이슈. 진짜 역대급. 진짜 와.
자, 돈키호테 가봅시다.
까가오. 일본에서는 절도 절도죄에 해당하는데요. 저 처음 했죠. 어때요? 여기 어때요? 나 잡병 살래. 나 그거 무조건 그것은 무조건 살 거야. 다, 다시 시작해보자. 이 층부터 시작해볼까요? 우리 오니까 사람들이 많아지죠? 진짜로. 아까는 사람이 너, 이, 와, 이게 이거죠. 우리, 우리 세 시간 쇼핑하죠? 세 시간? 엘리베이터 여기로 타고 올라갑시다. 아, 여기 타고 올라가야 돼요. 과연 얼마일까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선물 상자.
성, 선물 상자.
산타 할아버지예요.
<laughs> 산타 할아버지.
돈키호테 총, 총, 총 금액은 사십만 원 샀네요.
동키.
사십만 원.
동키 산타. 머리가 한 발.
아, 카드를 또 왜 넣었어?
주섬주섬.
당당당당.
아!
이거 봐. <laughs>
진짜 죽을 것 같아. 앉았으면 큰일 날, 앉았으면 진짜, 안 자고 나왔으면 죽을 뻔했다, 진짜.
지금 지금
이, 이, 이 일차 저녁 편의점?
저녁 아니고요. 새벽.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새벽 이제 열두 시, 한 시 되죠, 한 시.
지금 한 시 돼가지고.
근데 이거는 이제 피로회복을 위한 건데, 지금 먹으면 잠이 안 올까봐 내일 아침에 식사하고, 네, 식사.
네. 아, 네. 음.
식사.
시크 뭘까요? 네.
어, 김밥인데 어제 납도를 먹었어요.
음.
여기 들어, 여기 들어, 여기 들어가 있고, 천천히 들어가 있으니까 낫또 먹었는데 낫또는 별로 X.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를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제 식사.
네.
어제 먹었던 데 게, 계란이 좀 더 푸짐하게 들어갔어요.
네.
식사 이. 그다음에 이거 지금 자기가 먹, 먹을 거예요. 이거 네, 푸딩.
이거요? 아, 지금 안 먹을래요.
내일 식사 디저트.
응.
어, 맥주는 두 개인데 제 거 두 개예요.
응. 진짜요?
네.
저도 한 모금만 주세요.
네. 그리고 이거는 내일 아침에 이게 카라멜 우유라는 거 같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내일 먹을 거고요. 응. 응. 이거는 고구마.
이거는 버, 고구마, 고구마. 네, 뭐 그렇게 맛있다고 하네요. 이거는 매운 거라서 맥주 안주라고 했어요.
매운 게 땡기셨나봐요.
아, 네, 청양고추.
너무 충격적인 <laughs> 장면. 맥주인 줄 알았는데 이게 막 하이볼이었어. 음.
안주 하이볼.
저... 아, 분노해. 분노해. 주먹질.
야,
음. 음, 단짠 단짠.
완전 단짠단짠해?
응. 짭조름한데 버터맛 고소해요. 어, 이건 맥주인데. 뭐야?
<laughs> 물고기야, 물고기. 파닥파닥 살아나, 파닥파닥.
파락파락파락. 이거 날라갈 것 같아, 진짜. 어. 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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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기, 던기, 호텔.
Is my life.